방정식의 해가 서로 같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우리는 미지수가 없는 이렇게 두 개의 식을 먼저 연립해서 계산한 다음에 a, b를 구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첫 번째 이 식을 풀어보면 이 식은 양변에 육을 곱했을 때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십삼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 이 식은 이렇게 내변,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라고 식을 세워서 두 배의 이 와이 플러스 오가 세 배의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. 사 엑스 플러스 십이, 삼 엑스 마이너스 구. 여기가 y겠죠? 그럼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는 십구다. 이런 식을 세울 수가 있어요. 따라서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는 십구라는 식과 이 두 식을 연립해 봅시다. 연립하기 위해서 계수 맞춰줘야 되겠죠. 위에다 삼 곱하고 아래에 이 곱해서 x 앞의 계수를 육으로 맞춰줄게요. 구 와이는 삼십구, 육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는 삼십팔이 될 거예요. 따라서 두 식을 빼주면 여기서 y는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답이 나오고요. 대입하면 x는 오가 될 거죠. xy 구했으니까 이제 두 번째 단계를 넘어가 봅시다. 두 번째 단계 이 식과 이 식에 각각 xy 대입하기. 그러면 첫 번째 이 식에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 일은 오 에이 플러스 구, 오 에이는 마이너스 십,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. 두 번째 이 식에 대입해주면 십 마이너스 삼은 b, 따라서 b는 칠이 되겠죠. 구하고 싶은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칠이니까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